이번에는 데드리프트를 증량하기 위해서 필요한 데드리프트 보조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조 운동은 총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보조 운동은 데드리프트에서 가장 흔하게 발견되는 약점을 보강하기 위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데드리프트에서 가장 흔하게 발견되는 약점은 바로 대둔근과 햄스트링을 제대로 늘려서 데드리프트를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되게 많은 분들이 이 대둔근과 햄스트링이 뻣뻣하기 때문에 이걸 제대로 늘려서 사용하지 못하고 허리로 이제 무게를 드는 것이 보이곤 합니다. 데드리프트는 생각 이상으로 대둔근과 햄스트링의 유연성이 좋아야 하는 동작입니다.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리면, 데드리프트를 세팅을 할 때 이 가장 중요한 거는 골반이 정확하게 힙 힌지가 되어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이때 이 정확하게 골반이 앞쪽으로 이동해서 이걸 콱 찝고 있는지가 중요한데, 이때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골반을 먼저 제대로 세팅을 한 상태에서 동작을 진행해야 올바른 데드리프트인데, 대부분 이 범위까지 늘리질 못하니까 내려가다가 허리로 받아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이걸 늘리질 못했으니까 허리로 받게 되는데, 이 허리로 받으려는 동작을 속이기 위해서 엉덩이를 많이 낮춰서 허리를 핀 것처럼 허리를 핀 것처럼 보이게끔 만드는데, 이때 허리를 핀 것처럼 만들어 보이기 위해서 무게중심도 뒤로 쏠리고 무게중심이 안 맞으니까 리프팅에 실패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무게중심을 못 맞추는 원인이 무게중심에 있는 게 아니라 뻣뻣해서 그렇습니다. 이걸 잘 늘려서 잡으면 무게중심 편하게 맞출 수 있는데, 뻣뻣해서 안 내려가니까 이거를 그냥 눌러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눌러버리는 게 좋은 동작 같지만 뻣뻣해서 그런 경우에는 아무 소용없고, 이걸 내가 정확하게 힙 힌지를 찝어서 골반을 세팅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셔야 돼서 이거, 이 늘려서 쓸 수 있는 것에 도움이 되는 보조 운동으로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려드릴 동작은 루마니안 데드리프트입니다. 이게 굉장히 좋은데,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진행하실 때는 내 데드리프트 중량 원 알엠의 한 절반 정도 무게로 내가 통제해서 동작을 정확하게 통제해서 진행하는 것에 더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진행하실 때는 어, 바닥에서부터 드는 건 중요하지 않으니까 내가 원래 데드리프트 하는 것처럼 세팅하신 후에 일어납니다. 이때 지키셔야 될 거는 일 번, 봉이 절대 몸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정확한 무게중심을 유지하는 것과, 이 번은 햄스트링과 엉덩이, 대둔근이 늘어나는 느낌을 정확하게 느끼시면서 동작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세팅을 하신 후에 허리를 펴서 지그시 내려갑니다. 이때 발가락이 절대 뜨면 안 됩니다. 발가락이 뜨지 않는 선에서 늘어나면 올라오시고, 늘어나면 올라오시고, 이때 상체에도 굉장히 힘을 많이 주고 있고 무게중심도 발가락이 뜨지 않게 발바닥에 힘을 잘 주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팔에도 힘을 준 상태로 발가락에 눌려있는 상태를 유지하시면 정확하게 데드리프트처럼 동작을 하실 수 있고, 늘어나는 느낌이 많이 나면 올라오시면 됩니다. 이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했을 때도 바닥에 쉽게 터치하실 수 있는 유연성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거의 유연성 운동이다 라고 생각하고 동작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떨어지지 않게끔. 자, 이제 흔하게 하는 실수는 무게중심이 뒤로 빠지면서 이렇게 발가락이 뜨는 자세, 이렇게 동작 연습하시면 데드리프트에 도움이 별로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꿈치가 떠 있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와서 무게중심 잡아서 동작해 주시면 데드리프트 할 때 햄스트링과 대둔근을 늘려서 골반을 세팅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겁니다. 그 다음 알려드릴 두 번째 동작은 one leg 데드리프트입니다. 이 one leg 데드리프트는 이 한 발 동작으로 발바닥의 균형 감각과 그 다음에 이 햄스트링과 대둔근을 정확하게 내가 통제해서 늘려 쓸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량을 서 잡고 서서 서서 중심을 잡는데, 이때 운동하는 발과 반대쪽에 덤벨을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왜 이렇게 반대쪽에 덤벨을 잡아야 되냐면, 같은 쪽에 잡으면 골반이 같은 쪽에 잡으면 골반이 틀어지면서 내려가게 됩니다. 골반이 틀어지면서 내려가기 때문에 반대쪽에 잡으면 내가 골반을 조금 더 중립으로 유지해서 동작하기에 쉽습니다. 그래서 버티고 있는 발과 반대쪽으로 덤벨을 잡아주시고요. 한쪽 손은 골반에 잡습니다. 이 동작은 균형 감각을 늘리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균형을 잡을 수 있는 조건인 한 발 동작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발 들어주시고, 이때 중요한 건 골반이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보시면 골반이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다리를 뒤로 쭉 뻗으면서 내려가시면 골반이 돌면서 힙힌지가 나오는 게 보일 겁니다. 이 정도 내려가시면 허리는 펴져 있고 골반이 잘 세팅된 정도까지 내려가시면 엉덩이가 굉장히 많이 당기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지금처럼 무릎을 약간 구부려서 말 그대로 힙힌지를 해주셔야지, 스티프 데드리프트처럼 무릎 펴서 엉덩이만 가는 거는 이건 힙힌지가 아니라 그냥 고관절 굴곡을 진행한 겁니다. 그래서 무릎을 구부려서 힘을, 하체 힘을 사용하면서 중심을 잡도록 동작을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발 동작이기 때문에 내 맘대로 무게중심도 못할 뿐더러 무게중심이 벗어나게 되면 바로 중심을 잃고 넘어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원래 그 데드리프트를 통해서 내가 무게중심을 맞춰서 하체를 쓰는 감각을 길러주시면 됩니다. 무게중심을 맞춰서 하체를 운동하는 감각을 길러주시면 이게 데드리프트 할 때도 굉장히 효과적으로 연결될 수 있고, 중량 또한 무거운 무게로 올려서 동작을 진행하시면 굉장히 효과적으로 데드리프트에서 무게중심 유지하고 대둔근 햄스트링 늘려서 쓸 수 있도록 도와줄 겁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총 정리해드리면 데드리프트에서 무게를 제대로 못 올리거나 허리 아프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 가장 주요한 원인은 대둔근과 햄스트링을 제대로 늘려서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데드리프트는 생각하시는 것 이상으로 햄스트링과 대둔근의 유연성이 많이 확보가 되어야 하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햄스트링과 대둔근을 굉장히 많이 늘려서 쓸 수 있는 보조 운동을 두 가지 알려드렸고, 루마니안 데드리프트와 원레그 데드리프트를 알려드렸습니다. 이 동작들의 중요한 점은 내 무게중심을 정확한 midfoot, 즉 발가락에 힘이 들어가는 상태로 유지해서 동작을 진행하시면 되고, 만약에 내가 너무 뻣뻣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보다는 원레그 데드리프트를 통해서 한쪽씩 늘리시는 게 더 유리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 보조 운동들로 충분한 유연성을 만들어 놓고 운동을 다시 하러 가시면 훨씬 더 힘을 쓰기 편한 조건이 되고, 힘을 쓰기 편해지기 때문에 증량도 훨씬 쉽게 일어날 수 있는 거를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